말씀은 시편 팔십사 편 오 절부터 칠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에 눈물 골짜기가 나옵니다. 눈물 골짜기를 지나갈 때에 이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오 절에 보면 주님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사람입니다. 주님께 힘을 얻고 마음에 하나님을 향해 나가는 시온의 대로가 있는 사람과 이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는 것은 쉽게 연상이 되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눈물 골짜기보다 더 유명한 골짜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이십삼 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그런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시편 이십삼 편은 이렇게 시작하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기에 내게 부족함이 없다는 사람의 이 고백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현실은 또 쉽게 이해되지가 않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의 삶은 언제나 이 두 가지 딜레마 속에서, 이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음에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온의 대로가 있지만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가는 현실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 나의 목자가 되셔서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하지만 우리의 현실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고 원수의 공격을 받는 상황을 만나기도 됩니다. 이런 상황들을 우리가 다 이해하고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동방에 유명한 의인 욥이 있었습니다. 하나님도 인정했던 동방의 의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루아침에 재산도 다 잃어버리고 자녀도 잃어버리고 자기의 몸도 상하는 고난을 만나게 됩니다. 정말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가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 와서 욥을 위로합니다. 또 충고도 합니다. 또 책망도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는 말이 아무리 옳고 바른 말을 할지라도 욥은 그들이 하는 말을 납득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온의 대로가 있고 그는 하나님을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에게 일어난 일들을 이해할 수도 없고 설명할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실상 보면 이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가거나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경험하는 일들입니다. 한 사람도 예외가 없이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이런 일을 경험하게 되지요. 어느 누구도 쉬운 사람은, 쉬운 삶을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다 경험하는 일이겠지만 그 다가오는 아픔의 강도는 다를 것입니다. 그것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사람들이 느끼는 그 아픔은 다 다르겠죠. 우리 안에 시온의 대로가 있다고 믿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는 삶을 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되면 세상 사람들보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더 감당하기 어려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오늘 시편 팔십사 편 십이 절 마지막은 이렇게 끝납니다. 만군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너무나 당연한 말이죠. 하나님을 의지하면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기대하는 복이 무엇입니까? 나는 마음에 시온을 하나님께 나가는 대로가 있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는 내 삶에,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내 삶에 기도하는 복. 근데 흔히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기대하는 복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해서 얻는 상급, 내가 하나님을 의지해서 얻게 되는 어떤 대가, 보상이라고 이해하기 쉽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했으니까 이런 상급을 주시고 이러한 복을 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얻어지는 복이나 상급은 당연히 이 땅에서 주어지는 어떤 것들, 부요함이든지 건강함이든지 어떤 신분의 상승이든지 내 마음의 평안함이든지 우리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어떤 결과로 우리는 주어지기를 기대하지요. 거기에는 우리의 삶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 여호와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고 살아가는 그 삶에 얻어지는 대가, 그 보상에는 눈물 골짜기는 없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것은 없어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데, 그럼 우리에게 얻는 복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 복은 모든 삶의 문제에 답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수많은 눈물을 흘리는 골짜기를 지나간다 할지라도, 내 삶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다 할지라도, 어떤 상황이든지 우리 인생에 답이 있습니다. 그 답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답입니다. 욥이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 말로 다 할 수 없는 눈물의 골짜기와 그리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빠져 있었던 욥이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합니까? 모든 것들이 다 회복되어지고 건강도 회복되어지고 나중에 가면 욥의 결론은 그렇게 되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욥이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그 상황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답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나에게 생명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이 생명을 가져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 욥이 그 하나님의 크고 위대함을 보고 이렇게 고백하지요. 욥기 사십이 편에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 못한 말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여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욥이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눈으로, 귀로 들었던 하나님을 눈으로 보는 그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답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어떤 일을 만나고 어떤 일을 당하든지 그것은 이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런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갑자기 인도에 있는데 차가 급발진해가지고 뛰어듭니다. 갑자기 어, 천재지변이 일어납니다. 전쟁도 일어나고 사고도 일어납니다. 뉴스에 나오는 수많은 사건과 사고들을 바라보면서 저 일이 나에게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어떻게 우리가 장담하며 살 수 있습니까? 오늘 하루도 무사히, 오늘 하루도 무사히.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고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이것이 우리의 고백일 수밖에 없는 그 세상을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기 때문에 내 인생 가운데는 눈물 골짜기는 없고 내 삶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없을 거야. 우리 자녀들의 삶에도 그런 시련과 아픔이 없기를 기대하지요.
우리가 그러기를 위해서 간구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합니다. 하지만 사람 일이라는 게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어떤 일을 만나고 어떤 상황을 만난다 할지라도 감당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너무나 아픕니다. 그래서 수많은 눈물이 있습니다. 죽음 같은 고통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과 그 고통이 저와 여러분에게 예일 것이다. 그러면 좋겠지요. 하지만 그렇게 장담할 수 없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분명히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아니 내가 수많은 눈물을 흘리는 골짜기에 있다고, 그리고 내가 사망의 죽음의 그 고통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그게 그 사람이 믿음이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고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가 믿음이 강하고 약하고의 문제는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그걸 누굴 통해서 보여주세요? 욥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욥은 동방의 의인이었습니다. 하나님도 사단 앞에서 자랑할 만큼 흠이 없는 하나님도 인정한 사람입니다. 그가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가 교만했기 때문에, 그가 무엇인가 숨겨진 죄악이 있기 때문에, 네가 네 잘난 맛으로 살았기 때문에 욥의 친구들이 와서 욥에게 한 말이 그 말이잖아요. 그 얘기를 하잖아요. 하나님은 아니라 그럽니다. 욥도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인데 우리 삶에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내 탓이 아닐 수 있습니다. 내 탓이라고 생각하고 그 마음의 짐을 벗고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내 탓이 아닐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정말 깊고 풍성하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뜻이 우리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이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누구도 우리가 죽는 날까지, 그리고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그, 그 답을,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갈 수도 있어요. 여기서 다 알고 갈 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고린도서에 고백하는 것처럼 뭘, 뭐요? 거울을 보는 것 같아요. 그 당시에 거울은 지금과 같은 유리 거울이 아니라 청동 거울이잖아요. 힘이에요. 아무리 닦아도 보이는 게 힘이에요. 힘이에요. 하지만 그날에 주님 만나는 날에 가면 모든 것을 밝히 보아 알게 될 거예요. 쉽지 않지만 우리의 삶에도 눈물 골짜기가 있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뭐가 있습니다.
분명히 다른 뭐가 있겠지요. 다른 뭐가 있으니까 이 시편의 기자들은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고 그것을 지나가지 않았을까요? 뭐가 다릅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는데 거기에 많은 샘을 얻게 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흘린 눈물과 비교할 수 없는 풍성한 샘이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과 축복이 그 안에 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지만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그 하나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데 나 홀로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한 이천 년 전에 한 늦가을에 승객 이백칠십육 명을 태운 배가 그리고 많은 화물을 싣고 가이사랴 항구를 떠나서 로마로 이제 출발합니다. 많은 아시아의 항구를 거쳐서 로마로 향하는 배였습니다. 거기에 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은 부푼 꿈을 꾸고 이제 로마를 향해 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배에는 로마 황제에게 재판받으러 가는 한 사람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순풍에 돛단 듯 지중해를 향해서 가고 있었던 그 배가 갑자기 강풍을 만납니다. 거대한 강풍, 이름이 유라굴라입니다. 강풍이 거세지고 배들을 선원들이 더 이상 그 배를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짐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그 안에 싣고 있었던 화물과 짐을 다 바다에 던져버립니다. 그러나 상황은 점점 악화되어져 가고 소망이 사라졌습니다. 그들의 삶에 갑자기 순항하던 배에 눈물 골짜기를 만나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게 된 것입니다. 그 강풍을 만났을 때 그 배에 타고 있었던 사람들은 여러 가지 많은 반응을 보였을 것입니다. 후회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원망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분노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이 배를 타지 않았더라면, 내가 이 여행을 떠나지 않았더라면, 내가 조금 일찍 와가지고 앞에 가는 배를 탔더라면, 이 배를 출항하기 전에 선원과 선주들은 가자 그랬을 때 바울이 말립니다. 지금 가면 안 됩니다. 지금 가면 안 됩니다. 하지만 이들은 하루라도 빨리 가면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말을 듣지 않고 출항합니다. 선원과 선주, 선장을 원망하고 그들을 향한 분노를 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곳에 있었던 한 사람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그가 바로 바울입니다. 왜 그는 달랐을까? 무엇이 그로 하여금 다르게 행동할 수 있게 하였을까?
바울에게는 그의 삶 가운데, 이 강풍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후회하고 원망하고 분노하고 자책하고 다른 사람을 향해서 원망하고 분노하는 그 상황 가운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는 사도들을 통하여서 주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것이지요. 풍랑이는 바다를 말씀으로 잔잔케 하신 그 주님을 그는 들었을 것입니다. 그 주님을 묵상하고, 아니요, 그가 성경을 통해서 배웠던 천지만물을 창조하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잔잔케 하셨던 하나님의 역사를 그는 알고 있었지요. 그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곳에서, 이 풍랑이는 바다에서 나는 로마에 가서 로마 황제 앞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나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이 남아있는데, 하나님, 비록 내가 죄수로 끌려서 로마 황제 앞에 가게 되지만 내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하나님, 이 강풍 가운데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나를 구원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에게 응답하시죠. 안심하라, 안심하라. 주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이 그 선원들에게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당황하고 원망하고 정말 소망을 잃어버린 그들에게 바울이 말합니다. 이제 안심하십시오. 아무도 생명에는 손상이 없을 것입니다. 이 배는 상하겠지만 어느 누구도 생명은 손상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젯밤에 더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가이사 앞에 서야 되겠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셔서 이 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너에게 주셨다. 이렇게 응답하셨습니다. 그러니 안심하십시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배가 표류하다가 표류하다가 한 섬에 도착하게 되지요. 십사 일 동안 표류하던 이 배가 한 섬에 도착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내 삶이 더 힘들고 어려워지고 고난이 있을 때 바울처럼 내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고 하나님 나의 선한 목자가 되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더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게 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와 증거들을 그 안에 샘이 있고 인도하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 섬에 도착했고 생명을 얻게 되고, 그리고 그곳에서 그들이 이제 편안함을 누리게 되는데 그곳이 어딘가 봤더니 그곳은 멜리데라는 섬이었습니다.
이 멜리데라는 섬에 그들이 닿았는데 십사 일 동안 표류하면서 강풍으로 인하여서 표류하면서 어딘지 모르는 곳에 도착을 했는데 그 섬이 어디냐 하면 바로 이 배가 가기를 원했던 로마, 로마의 바로 밑에 있는 우리나라로 치면 뭐 대마도나 제주도 정도 되는 섬에 도착해 있는 것이죠. 강풍이 불어가지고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목적지에 더 가까이 가게 하셨습니다. 강풍 있는 바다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수많은 눈물 흘리는 골짜기에 함께 하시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그런데 아무나 누구나 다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하고 내 마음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내가 여호와 나의 목자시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말한다고 해서 이 모든 일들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내 마음에 있는 시온의 대로를 향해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를 의지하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고 믿음으로 의지하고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또 내 삶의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그 삶의 과정 가운데 이 열매가 가능하겠지요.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가 읽었던 시편 팔십사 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우신지요. 내 영혼의 여호와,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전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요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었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장막, 주의 궁전, 주의 제단, 주의 집, 여기가 어딜까요? 신약의 표현에 따르면 예수 그리스도 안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이 복이 있습니다. 이것 외에 다른 복이 없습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복, 그것은 가지면, 있으면 좀 편하고 없으면 불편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있으면 있는 대로 시험에 들고 없으면 없는 대로 시험에 드는 것입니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 시온의 대로는 예루살렘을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의 거룩한 성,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그 시온의 대로가 뭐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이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나아갈 자가 없느니라.
그 길이 있는 자, 그 길을 향해서 여호와를 의지하고 믿고 어, 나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십니다.
아멘.
우리 안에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답은 하나님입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우리 인생의 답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눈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고통과 시험과 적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에게 더 많아져야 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시편 팔십사 편은 이렇게 끝납니다. 팔 절부터 그가 기도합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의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내가 부르짖어 기도하고 간구하오니 내 얼굴을 살펴보십시오. 눈물이 있고 수심이 있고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있는 내 얼굴을 살펴보시옵소서. 주의 궁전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하는 것보다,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 성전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광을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도덕적으로 성안하고 거짓말 안 하고 이게 아니라, 이 정직은 하나님 앞에 정직한 것입니다. 아프면 아픈 대로, 슬프면 슬픈 대로, 두려우면 두려운 대로, 내 삶의 외로움은 외로운 대로, 내 삶에 고난이 있으면 고난이 있는 대로 정직한 자에게 하나님이 좋은 것을 아끼지 않습니다. 좋은 게 뭐라고요? 하나님 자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지요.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우리 인생 눈물의 골짜기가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습니다. 강풍 있는 바다를 지나가는 날들이 있습니다. 하루도 바람 잘 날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답입니다. 다른 데서 답을 찾지 마십시오. 우리는 이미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눈을 열어 하나님이 답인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인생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어리석은 자로 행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마음의 시온의 대로를 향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 부르짖어 기도하며 응답할 때 하나님 만나고 경험하며 누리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없는 인생이 어떻게 힘이 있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없는 인생이 어떻게 기쁨과 안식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없는 인생 가운데 어떻게 소망이 있겠습니까?
눈물이 문제가 아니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문제가 아니라, 강풍이는 그 바닷속에 내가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 인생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게 문제임을 알게 하시고 인생의 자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 삶에 하나님 주신 위로와 평강과 기쁨과 소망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여호와를 의지하여 복을 얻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